안녕하세요. 내일부터 토일 월화수 추석 연휴여가지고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저는. 야! 그래가지고 오늘 퇴근을 한 점심 때 했거든요. 그래서 남자친구랑 밥 먹고 차 마시고 볼일 보고 집에 와서 집에 한 오후 네 시쯤에 왔는데 여덟 시 넘어서까지 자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잠도 안 오고 해가지고 셀프로 앞머리를 잘라볼까 합니다. 제가 앞머리가 너무 많이 길어서 이렇게 풀고 있을 때는 괜찮은데 머리를 거의 이제 더워가지고 거의 묶고 있었거든요. 운동할 때도 묶고 하면은 이렇게 묶고 그래도 앞머리 이렇게 살짝 나오면 괜찮은데 이거를 이렇게 넘기면은 그 도령님? 이렇게 이렇게 머리까지 이렇게 도령님 느낌이 나서 앞머리를 잘라야지 잘라야지 했는데 오늘 지금 잠도 안 오고 하니까 지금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계획은 요렇게 이렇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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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근데 지금 앞머리가 좀 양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이거는 뒤로 넣고 이렇게 이렇게 넣고 여기만 잘라보겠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머리에 묻힐 물. 그리고 요거는 머리 이렇게 하는 거. 가위! 빗! 아우 떨려. 아 그냥 미용실 갈까? 아 자르겠습니다. 아 무서워. 아 무서워. 못 자르겠어. 다시 요, 요만큼만 잘라야겠다. 수, 수염 난 것 같네. 자릅니다. 좀만 우선. 오! 너무 짧은, 짧은가? 어떡하지?
헐. 아이씨. 아이씨. 다시, 다시. 어, 뭐야. 우선은 잘라서 여기도, 여기는 앞에 보서 살짝 이렇게 이렇게 길게 잘라볼게요. 아, 거울 보고 잘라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너무 짧은가? 어, 씨. 여기도 그러면 맞춰서. 어! 어, 더워. 어, 더워. 그래도? 오. 괜찮은데? 오, 이렇게 하니까 괜찮은데? 여기를 놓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여기, 여기를 좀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나? 이렇게 이거는 좀 넣고, 여기도 이렇게 잘라볼게요. 이렇게. 유. 이렇게, 이렇게. 그냥 미용실 예약을 해가지고 내일 가야겠어요. <laughs> 셀프 앞머리 자르기 실패! 마음에 안 들어요. 앞머리하고 왔습니다. 역시 전문가한테 맡기는 게 스트레스도 덜 받고 결과도 좋은 것 같아요. 음. 이제 머리 묶어도 도리언 같지 않고 청학동 스타일이 아니죠? 그리고 제가 저번에 샐러드 먹기? 저녁 식단 샐러드 먹기 영상 올린 게 이천 회가 돼가지고 그 전보다 구독자분들이 열한 명이 더 늘었어요. 우와! 그래가지고 그 전에 구독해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하고 또 새롭게 구독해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연휴 때 제발 아프지 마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